채널 아트 제가 그린 거예요. 못 그렸죠? 겁나 못 그렸죠? 일단은 제 캐릭터하고 다른 캐릭터가 있어요. 어, 모닥불이 가운데 있고 연기가 나고 있고 위에는 막 별이 좀 있고 옆쪽에는 대나무랑 금도끼가 있어요. 옆에는 command block과 피가 아니라 redstone과 wither 장미가 하나 있어요. 그리고 루나 and 솔레라 써 있어요. 이걸 아이디어 내는 데만 해도 한 삼십 분이 걸렸고 모닥불 하나만 그려놓고 대나무 이런 거 없었거든요. 근데 그냥 그것만 해놓으니까 밋밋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추가를 했어요. 대나무 같은 거, command block 추가를 하니까는 그린 시간이 다섯 시간이 넘어가더라고. 너무 힘들게 그렸어. 아, 저 솔레 저거는 부계정 캐릭터. 가끔씩 제 영상 나오는 민트색 자막 있죠. 그게 그 솔레 자막이에요. 그거는 제가 넣고 싶을 때 넣는 거예요. 편집하다가 어 갑자기 한번 넣어보고 싶다 하면 넣는 거. 그게 민트색 자막.